택시기사들의 열악한 처우와 노동 조건을 개선하기 위해 택시 운수 사업자는 이 기사들에게 부가세를 돌려줘야 하는데요. 하지만 택시기사들 사이에서는 이 부가세 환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. 홍수연 기자입니다.
도내 한 법인 택시 회사에서 기사로 일하고 있는 김모 씨. 삼 년 전 일을 시작한 김 씨는 회사로부터 부가세를 제대로 돌려받지 못하고 있습니다.
기사들을 저, 아, 내가 알기로 기사들 저 어려우니까 기사들 도와주는 차원에서 그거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하나도 안 주지 않아요.
김 씨가 회사로부터 받은 팔월 수입 내역입니다. 한 달 운송 매출액 이백팔십여만 원 가운데 엘피지 충전비와 각종 비용을 제한 구십구만여 원을 입금한다는 내용 외에 부가세 환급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. 김 씨가 제주도청을 찾아가 민원을 제기한 뒤에서야 업체 측은 구월부터 내역에 부가세를 표시하고 이달 초 김 씨 계좌로 한 달치만 입금했습니다. 그러나 김 씨는 여전히 이 년 넘게 돌려받지 못한 부가세를 환급받으려 세무서와 노동관청 등의 도움을 요청했지만 헛수고였습니다.
노동청에 갔으니까 뭐라잖아요. 소송, 소송 걸어서 받으래. 민원인한테 소송 걸어서 받으라는 게 말이, 말이 되는 소리냐고.
관련 법에 따르면 택시 운송사업자는 운수 종사자에게 경감된 부가세 구십 퍼센트를 현금 지급해야 하고 해당 현금이 부가세 경감 세액임을 반드시 알려야 합니다. 제주에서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모 택시업체가 기사들에게 부가세 네 건 이백이십칠만 원을 돌려주지 않았다가 적발돼 세무서가 추징에 나섰고 업체와 세무당국 사이에 소송이 진행 중입니다. 김 씨가 소속된 업체는 지난 십오일 제주도로부터 부가세 환급 점검을 받았지만 현금을 계좌로 이체하라는 조치 외에 별다른 조치는 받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줬다고는 하지만은 당사자들은 줬다고 받았다고 하지만은 또 일부 기사는 자기가 받은 적이 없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그렇지 말고 아예 확실히 통장으로 입금해가지고 그 근거를 남겨라.
한편 해당 업체는 이와 관련해 사실이 아니라며 취재에 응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. 엠비씨 뉴스 홍수현입니다.